오늘은 두유 스콘과 두유 푸딩 만들어 봅니다. 버터도 달걀도 안 들어간 비건 스콘이지만 정말 고소하고 건강하고 맛있을 예정. 자세한 레시피는 더보기란에 적어 놓을게요. 우유 대신 코코랩 약콩 두유를 넣을게요. 우유 대신 두유가 들어가면 엄청 고소해져요. 두유, 카놀라유, 식초 섞은 것을 넣어줬어요. 어느 정도 섞이면 비닐에 담아줍니다. 두 주먹으로 눌러 날가루가 흡수되도록 할게요. 반 접고 밀기를 2, 3회 반복해줍니다. 건강한 통밀 스콘도 해본 적 있는데 맛이 별로였거든요. 그런데 두유 스콘은 건강도 맛도 만족스러웠어요. 냉장고에 1시간 휴지한 반죽이에요. 코코랩 약콩두유는 당뇨가 있거나 임신 중이어도 섭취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무심코 마시는 제품들의 성분을 보면 기호성을 높이기 위해 정말 많은 인공적인 성분들이 들어가더라고요. 입은 즐거운데 마음은 조금 불편했어요. 마음도 편하고 입도 즐거운 약콩 두유 스콘. 보통 이런 비주얼의 스콘은 맛이 없잖아요. 그런데 이거 엄청 고소하고 진한 두유 맛에 자꾸 손이 가요. 살구잼도 발라봤는데 그냥 스콘 자체가 더 맛있어요. 약콩 두유의 힘일까요? 그래서 안 볼 수 없는 언박싱 가져왔어요. 간편한 파우치 방식. 국산콩으로도 모자라 무설탕에 유화제, 안정제도 없어요. 전통 맷돌 방식으로 껍질째 갈아서 역시 진함이 느껴져요. 순수하고 진한 약콩 맛. 이번엔 두유 푸딩 만들어 볼게요. 두유에 소금 약간, 유기농 설탕 2스푼, 생크림도 2스푼. 불린 젤라틴은 꼭 짜서 넣어줘요. 젤라틴이 녹고 가장자리가 끓으면 불을 끕니다. 냉장고에서 반나절. 두유 푸딩 완성입니다. 좀 탱탱한 텍스처고요. 부들부들을 원하시면 젤라틴을 한 장만 넣으세요. 흑당 시럽 뿌려서 먹어도 좋아요. 코코랩 약콩두유로 만드니 고소한 푸딩이 만들어졌어요.